다양하게 있습니다.
American Chinese 레스토랑 끝판왕 만나러 대구 종로로 고고싱!
야, 이거 볶음밥. 아, 볶음밥.
퓨전 주식은 돌핀99가 정답!
요거는 자, 오늘은 대구 종로에 왔는데요. 오늘 또 역시 막 재밌진 않지만은 저희 유튜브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종로의 약전골목 쪽으로 골목 하나로 들어오면은 대구에서 가장 퓨전 Chinese 음식을 잘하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네, 여기는 돌핀99라고 하고요. American Chinese 음식을 전문점으로 하고 딱 입구만 봐도 뭔가 중국에 온 듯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오픈 시간에도 왔는데 벌써 거의 만석입니다. 네, 메뉴판과 주방은 거의 중식당, 중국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이건 되게 먹고 싶네.
네, 돌핀99의 신메뉴 All I Want for Crab 인데 이게 <laughs> 길어서 제가 잘 발음 못하겠네요. 하여튼 crab 파티입니다. 야, crab이랑 요거 마라소스인가? 하여튼 이게 있고 옥수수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야, 이거 맥주 안주겠네요. 네, crab은 요렇게 칠리 소스로 찍어 먹으면 되고요. 옥수수는 찍어 먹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밑에 또 이제 새우가 깔린 것 같네요. 네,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 네. 드디어 우육면이랑 이게 뭐죠, 사장님?
볶음밥.
아, 볶음밥 이랑 chili crab까지 다 같이 나왔습니다. 네, 돌핀99 메뉴를 다 주문해 봤는데요. 요거 crab이랑 그 다음에 우육면 그리고 볶음밥까지 다 주문해 봤습니다. 요 All I Want for Life for Christmas 아니고 crab입니다. Crab을 이렇게 이제 칠리 소스에 한번 먹어볼게요. 돌핀99의 신메뉴인데 칠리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진짜 맥주 안주입니다. 와. Crab은 이렇게 이제 소스를 뿌려야 된다 하더라고요. 저는 찍어 먹었는데 뿌리면 확실히 맛있다고 합니다. 네, 우유면은 도삭면을 만들어서 면의 식감이 좀 다를 것 같고요. 그리고 면의 종류도 다른 것 같습니다. 아, 멋있네요. 요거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면 종류가 조금 색다르죠? 네, 한번 먹어볼게요.
육수 맛과 도삭면의 식감이 지대로 살아있네요. 아, 요거 식사 메뉴로 꼭 드세요. 요거는 자샹쟈오라고 하는 건데요. 바나나 디저트 같은 겁니다. 바나나 튀겼는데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돌핀 99에는 자샹쟈오라고 바나나 튀김이 있습니다. 디저트용으로 요거 먹고 오. 와, 진짜 살아생전 처음 보는 식감입니다. 식감과 맛인데 바나나 튀김이 진짜 <laughs> 처음 먹은 맛인데 최고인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맥주 한잔하면 최고네요. 역시 대기타는 대구의 아메리칸 중식 퓨전 레스토랑인데 많은 사람이 오는 이유를 알겠네요. 맛있어요. 그리고 독특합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신메뉴랑 다양한 메뉴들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돌핀99 꼭 오세요.